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쩔 마를 찍고 여기서 플라즈마 피스톨 업을 하고 딜리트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카운터가 너무 확실해서 3가드면 하면 되거든요 3가드면 찌르게 하면 돼 그냥 그냥 져요 이게 준비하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이게 어썰마가 깜짝 놀라게 해서 아니 스마가 인가전에 어썰마를 쓴다고 이렇게 상대방이 놀라야 되거든요 놀라야 돼 상대방이 안 놀라면 져요 상대방이 제발 나의 어썰마 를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막 당황해가지고 막 저거 장군님 공격하던거 막 돌아오고 난리치고 버거지를 상대방이 막 그걸 쳐야지 내가 이겨요 근데 상대방이 어썰마 보고 음 응? 어썰마야? 어, 가드맨으로 막으면 돼? 딱 이렇게 하면서 어 그냥 장군님은 앞으로 뛰고 가드맨은 그냥 가드맨으로 잘 막고 이러면은 난 게임 끝나요 대처법이 너무 쉬워. 내가 투자하는 거에 비해서. 딜리트를 해야 되거든요. 점프를 두 번을 타야 돼요 이게. 이제 날 보고 놀라야 되거든요. 이렇게 놀라라. 안 놀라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요 지금. 안 놀랐어. 놀라라. 놀라주세요. 어 장군님이 안 오는 걸 보니까 조금 놀랐나 본데 돌아갔나봐 이러면 성공이에요 장군님이 돌아가면 성공이거든요 돌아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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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성공 나이스한 성공 지금 보면 여기 못 먹고 있고 여기 못 먹고 있고. 여, 여, 여기로 다 왔잖아? 이제 난 점프 <laughs> 이러면 성공이에요 성공한거야 성공한거야 아. 근데 요렇게 성공하면 이제 반반이에요 이게 반반이야 이게 지금 상태가 이게 지금 좋은 상태가 아니고 반반이에요 <laughs> 원래 불리한 종족전이라 일단 핵심은 얘가 분대 해체 당하면 안돼요 어설마 이거 어설마딱 하나밖에 없는거기 때문에 되게 소중하게 다뤄야 되거든요 이렇게 소중하게 그래서 충원을 어설마 위주로 해주면서 이제 이걸 찔러야돼 찔러야돼요 상대방은 아직 자원을 잘못 먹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유리해요? 장군님 잡았다 일꾼 일꾼 테크 눌렀어 장군님 또 나왔어 죽였어, 너무 신났나? 너무 신났다, 너무 신났다. 뒤로 빼자, 응, 너무 신났어요, 지금. 상황은 좋긴 해요 여기 아직 못먹고있을 거거든요 마서리를다시 줘야 돼그고있왔다 이제 얘는 발이 느리니까 먼저 빼 크으, 완전 유리하다이기에서 나는 2티어 다잉 <목소리> 생각해보니까 텍마가 하나밖에 없네 yes, my 상대방이 당황을 해줘가지고 <laughs> 당황하면 이긴다니까 <laughs> 이거 이아게 해야 이이요니 아니, 아니, 이니 아니, 아 해야 이겨니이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야 아, 사운도 좋은데, 헬로가 자, 헬로 아니, 다드노가 자, 드노드노시다드노상 사운드 좋은데, 점프 괜찮로우트로 한번더가 볼까? 뭐또 없을 걸? 에뭐또 없지. 아이고, 이건 도망가 야겠다. 아, 드노 하나 더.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닌가? 아직 방심할 수는 없어요. 기 기용은에서 가 있어 가지고 조심할 수 나왔어. 아 헬로 3 어우, 지긋지긋하게 버티네. 이제 나가도 되지 않니? 뭐, 자원도 없는데? 하긴 스마트징계 치욕스럽게 할 거에요. <laughs> 스마트징계 치욕스럽게 할 건데, 어? 스마트거 가듬에 유탄으로 요리해주면 그냥 뚝딱이지 이렇게 생각했다가 아주 그냥 터절하게 당해버렸다. 아, 이게 상대방이 장군님이 돌아가서 그런 거거든요. 저거 장군이 돌아가면 안 돼요. 이거 막을 때.